어, 오늘은 이게 뭐죠? 뭘로 만든 거예요? 십자가를? 손가락, 손가락으로 만든 거예요. 손가락. 우리 친구들 이따가 다 같이 해볼 건데 오늘은 어, 이거 어떻게 읽죠? 기도하는 손, 아름다운 손. 좋았어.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해볼까? 기도하는 손, 아름다운 손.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죠? 그렇죠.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좋아요. 기도하는데 오늘은 우리가 바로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이름으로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시작. 내게 구하라 시작. 내가 행하리라 시작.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어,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그렇죠. 아, 말씀 chant 있잖아. 말씀 chant. 다시 한 번만 더. 시작. 좋았어요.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인데 강도사님이 이번에는 여기가 내 이름이 뭘까? 강도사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강도사님에게 구하라. 그래야면 강도사님이 행하라. 이렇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 내가 누굴까? 여기 내. 정확히는 예수님의 예수님. 그러면 강도사님이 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예수님께 구하면 예수님께서 행하리라. 이렇게 한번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괜찮죠? 자, 보세요. 여기 내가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알겠? 다시 한번. 자, 천천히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예수님께 구하면 예수님이 행하리라. 자, 요한복음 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누구 이름으로 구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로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같이 기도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걸까 한번 알아볼 거예요. 와, 여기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요. 야, 우리 친구들 같이 닮는 사람도 있고, 어, 외국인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랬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우리 친구들이 아주 기도를 잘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어, 어 누가 누가 아, 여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리셨던 그 못자국이에요. 못자국. 예수님 못자국 갖고 계시거든. 아주 잘했어. 대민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강도사님 이거 못 봤는데 대민이 이거 보이는구나. 좋아서요. 강도사님 진짜 못 봤어. 예수님 발에도 발자국이 있고 창자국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그렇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다가 아! 기도하는 거 까먹었다. 아, 어떻게 하는 거였지 기도? 아, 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나? 다 되는데 아! 기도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아, 까먹었다. 아, 까먹었다.
아, 까먹었어. 까먹었어. 우리 친구들 기도 어떻게 해요? 기도. 강사님이랑 우리 선생님들이랑 계속 우리가 기도를 배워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기도하는 방법을 몰라요. 아! 기도 어떻게 하지? 아! 기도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기도? 기도는 예수님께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오늘은 기도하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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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쉬운 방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다 같이 우리 손가락 이렇게 펴보세요. 손가락. 다섯 가지 기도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계속 이렇게 손가락 피고 있어야 돼. 자, 기도할 때 엄지손가락으로 누구에게 기도하죠? 자, 따라해보세요. 일. 하나님의 이름 부르고. 이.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삼. 잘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사. 하, 도와주세요. 누구 이름으로? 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아멘. 자, 다시 한번 안 보고. 일. 하나님의 이름 부르고. 이. 하나님의. 삼. 잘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사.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외울 수 있는 친구. 자, 다 같이 한번, 다 같이. 그런데 이렇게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첫 번째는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에게 기도하는 거야? 기도의 대상이 누구야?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엄마 아빠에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누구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처음에 손가락 이렇게 아직 아직 손가락 내리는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 펴야 된다니까 오늘은. 그렇죠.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가 뭐죠? 이 이게 뭐예요? 감사. 친구도 오늘 감사한 게 뭐예요? 감사한 거 오늘. 오늘 아 오늘 인사할 수 있게 인사할 수 있는 게 감사한 거. 그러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두 번째 감사죠. 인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뭐였죠? 삼? 용서해 주세요. 친구들 잘못한 거 뭐였어요? 하나님, 엄마 아빠 말을 잘 못 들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 네 번째, 그 다음 뭐죠? 도와주세요. 친구들 도움 필요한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오늘 교회 잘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밥 잘 먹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 몸이 너무 아파요. 얼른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 뭐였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까지 하는 거예요. 누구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그랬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그러면 처음부터 같이 한번 해보자. 우리 친구들 집에 가서도 요거를 같이 한번 해봐야 돼요. 좋아요. 자, 첫 번째 다시 한번 우리, 우리 한번 찬양으로 같이 배워보는 거예요. 시, 시, 시작. 일. 하나님 이름 부르고. 이. 하나님 감사드려요. 삼. 단 거 용서해 주세요. 사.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가서 가정활동지에 기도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색칠 공부하면서 써가면서 기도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우길 원해요. 아멘. 아멘. 우리가 계속 이 방법으로 기도를 하다 보면 기도가 점점점 이렇게 확장이 된단 말이야. 점점 큰 나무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하나님 무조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래도 되긴 되는데 더 좋은 방법은 다섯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거야. 알겠죠? 알겠죠?